트럼프가 한국한테 3,500억 불 보너스 받았다면서요? 그 말 한마디에 한국이 들썩했죠. 근데 진짜 판을 뒤집은 건 트럼프가 아니라 한국이었습니다. 포브스가 단정했어요. 한국은 관세로 굴복할 나라가 아니다. IMF도 글로벌 금융위기도 버텨낸 나라. 그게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. 관세 한두 번 올린다고 흔들릴 경제가 아니죠. 지금 미국이 오히려 급합니다. 비자 규제 풀고 한국 기업 불러들이나 난리예요. 조지아 공장 사태 이후 분위기? 한국이 단호해지자 미국이 먼저 물러섰습니다. 그리고 결정타? 오픈 AI의 샘 알트먼이 대만 갔다가 한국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. HBM 반도체 기술? 한국이 넘사벽이다. 그래서 삼성과 하이닉스랑 손잡고 5천억 달러짜리 Stargate 프로젝트를 한국 포항에 짓습니다. 미국이 요구한 투자액보다 더 큰 돈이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. 이제 관세 전쟁이 아니라 기술 전쟁입니다. 그리고 그 전쟁에서 한국은 이미 앞서 있습니다. 트럼프가 보너스 받았다고 자랑할 때 한국은 미래 산업을 가져왔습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흔들림 없이 가는 이유, 바로 이런 자신감의 근원이 있기 때문 아닐까요? 그 자신감의 진짜 원천은 바로 국민의 응원입니다. 지금은 비판보다 믿음이 힘이 될 때입니다. 우리가 스스로를 믿을 때 세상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배우게 될 겁니다.
맞다. 구독, 좋아요도 시니어 본색에 대한 응원이지요. 감사합니다.